얘가 데꿀데꿀, 오, 쟤도 아프겠지? 자, 오, 얘 이게 더 좋은가 보다. 오케이. 데꿀데꿀이도 불꽃엔 죽는다. 이름이 참 귀엽지 않습니까? 뭐야, 들어가네. 오, 점프를 뛰는구나. 그래서 위험하겠구나. 오케이. 일단은 플라워 코인, 10 플라워 코인 얻었구요. 이건 뭐지? 되게 신기하네, 이거. 자, 이렇게 적들을 처치해 가면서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중간 지점? 오, 스카이퐁퐁 같은. 여기 있다. 오우씨. 죽었다. 아이. 어떻게 한번 싹 미끄러져 내려왔는데 죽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먹지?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어라? 오케이. 불꽃. 안 돼! 어이! 미끄럼 타버렸어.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허술하게 다니시면 안 됩니다. 여기선 엉덩이 내려찍기를 하면 곤란해진다. 야야야. 저기 뭐가 숨어 있는데? 뭐지? 이게 땡이야? 아무것도 없네. 가운데 뭐가 숨어 있을라나? 오, 예, 역시. 뭐야, 이거. 슬로우 모션 세상이 돼버렸는데요. 우와. 우와. 너무 답답해.
와, 너무 답답해. 이렇게 답답할 수가 없습니다. 슬로우 모션. 한 25% 정도 느려진 것 같은데? 언제 빨라지는 거예요? 아, 왜 안 쏴? 오케이. 자, 얘를 타고, 오, 여기 있다. 뛰어났어. 자, 두 번째 플라워 코인. 으악, 까까까까까까까. 원더 시드 주세요. 오케이. 원더 시드까지 얻었고, 자, 출동! 꼬링! 오예!